이 링크를 통해서 더 많은 엔제이 채널의 큐 앤 에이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요즘 뭐 에이아이로 말이 많은데요. 인공지능으로 많은 직업들이 대체되고 특이점이 온다 이러는데 남주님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이거는 제가 제 비디오를 통해서 많이 제 생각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좀 궁금하시다, 그 생각이 좀 궁금하시다라는 분들은 AI 관련돼서는 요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은 쭉 내려보면은 목록 더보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에 제가 비디오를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 한번 쭉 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 관점으로 뭐 워크샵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쭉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제가 어떤 생각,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약해가지고 이제 좀 이야기들을 조금 나눠보면은, 음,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반드시 그날이 온다. 예, 반드시 그날이 온다. 반드시 그날은 오고, 인간들은 어떻게든 뭔가를 만들어서, 어, 뭔가 구현해서 어떻게든 그날을 만들어낸다. 이게 약간 뭐 그렇습니다. 충분히 저는 그날이 올 거라 생각을 하고, 근데 어떤 형식으로 올 거냐는 관점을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만약에 이렇게 내가 에이아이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우와, 에이아이가 이런 것도 해줘? 헉, 대박! 와, 장난 아니다. 와, 이러다가 우리 다 뭐 잘리고 이걸로 다 끝내는 거 아니야? 에이아이 너무 무섭다! 라고 느끼는 수준은, 어, 그렇게 무서운 수준이 아닙니다. 왜? 그건 우리가 느끼는 감정 그 선상에서 우리가 포착할 수 있는 그 수준에서 뭔가 나타나는 것들이거든. 그렇잖아. 우리가 만들어놓은 데이터로, 우리가 만들어낸 무언가로 트레인해서 초지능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냥 우리가 그 알고 있는 걸 더 잘 알고 완벽하게 알고 있는 그 정도 수준이지, 그걸 아득히 뛰어넘는 어떤 종과의 다른 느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사람과 송아지, 송아지와 개미, 이런 종들의 차이까지 singularity를 뛰어넘어서 완전 다른 객체의 지능을 갖게 되는 그런 과정을 놓고 봤을 경우에는 우리가 알 수가 없겠죠. 그 singularity를 벗어나는 것 자체가. 근데 어쨌든 그 전까지는 어쨌든 우리가 만들어 놓은 데이터, 우리가 만들어 놓은 패턴들을 학습함으로써 그거를 우리보다 좀 더 잘하게 해서, 해서 우리가 느꼈을 때 우와, 그러니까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인 거지. 그 에이아이 수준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무섭진 않다는 거죠. 제가 그러니까 통제 가능한 거죠. 거기까지는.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제 생각을 정리하고 있고, 그 후로는 뭐 알 수 없죠. 어찌 어찌 그쵸? 미개한 인간이, 예, 마치 미개한 개미가 옆집 고양이 강아지가 어떻게 어, 아인슈타인의 그런 사고와 어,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겠지. 그래서 우선은 그때가 되면 사실은 이제 좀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되고 뭐 모든 부분들이 다시 다 셋업이 되겠죠. 제가 저같이 이제 뭐 일반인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논하는 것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AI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사람들이 이게 제가 사실 오늘, 오늘도 약간 그 관련돼 가지고 좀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좀 되게 말, 말하기 좀 어, 되게 조심스럽게 말하려고 그러는데 왜냐면 이렇게 잘못 얘기해가지고 또 이렇게 저갈 수도 있으니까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막 아직까지 막 환상이 되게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러니까 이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를 빼보세요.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단어를 빼고 그냥 하나의 function으로 봐보세요. Function. 그냥 저는 프로그램으로 보거든요. 그냥 인공지능을 그냥 프로그램으로 봐요. 근데 과거에 계산기 같은 경우는 일 더하기 일, 뭐 이 더하기 이, 야 이런 식으로 숫자를 딱딱 넣어서 되게 deterministic한 결과가 딱 나왔다고 친다면 그럼 우리는 사실 계산기에 놀라지 않거든요. 와, 계산기가 뭐 이만 삼천이십구 곱하기 뭐 삼 점 이팔오구 나누기 뭐 제곱에 막 이거를 딱 엔터를 치는 순간 결과값이 딱 나왔다고 놀라지 않아요, 사람들은. 근데 만약에 이게 인공지능 계산기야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뭔가 하나 이렇게 요소 기술로 딱 들어가서 딱 나왔다면 사람들이 우와 우와 한단 말이야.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핵심. 근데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다시 이야기하지만 결정론이 아니라 이제 확률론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점심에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계산기식으로는 안 나오겠죠. 야, 오늘은 무슨 어, 짜장면 먹는 날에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다 짜장면 먹고 뭐 이런 식으로 통제가 가능한 거면은 계산기 형식으로 프로그래밍을 짜도 되겠죠. 전통적으로 우리가 짜는 방식대로. 하지만 우리가 보는 문제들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야. 예를 들면 뭐 아까 이제 먹는 얘기를 한다고 친다면 뭐 오늘은 한식을 먹을까, 양식을 먹을까, 아니면 뭐 일식을 먹을까, 타이 푸드를 먹을까 라고 했을 때 어 여기 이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비가 오거나 날씨가 이러하거나 했을 때 어떤 음식점이 잘 되고, 예를 들면 뭐 비 오면 파전을 먹는다든가 막걸리에 뭐 이런 식의 데이터들이 있다고 치자고. 그럼 오늘 습도가 얼마만큼 올라가고 뭐가 어떻고 이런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이게 좀 되지 않을까라는 형식으로 추천해 주는 거야. 그런 프로그래밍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data driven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결국은 그냥 프로그램이야, 프로그램. 근데 거기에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달라붙어 버려서 거기에서 이제 약 파는 여러 이제 씨이오들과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올라타가지고 이제 헛소리들을 막 쌓아뒀다 보면 이제 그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죠. 제가 그 관련된 부분에서도 강의를 나갈 때는 이제 항상 드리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여러분들 인공지능 타이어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인공지능 침대 뭐가 생각나십니까? 네? 인공지능 엘리베이터 뭐가 생각나십니까? 네? 아마 여기서 인공지능 타이어 막 이런 거 했을 때 우와 막 타이어가 막 어? 빗길 막 눈길 막 계산해가지고 막 변형되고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막 브레이크랑 연동이 돼가지고 막 뭔가 기존 거에서 할 수 없었던 막 정말 인공지능, 우리가 영화라든지 상상해서 봐왔던 그런 인공지능들이 나와서 뭔가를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미 생각을 가졌잖아요. 내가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들 또한 그 illusion에 빠져 있는 거야. 그거 아닙니다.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봐야 돼. 지금 작금의 예를 들면 인공지능 타이어, 인공지능 뭐, 뭐 아까 또 뭐 얘기했어? 어떤 그런 것들 얘기했을 때 저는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그러면은 인공지능 타이어라고 친다면 과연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어떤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 왜냐면 딱딱 구구단처럼 떨어지지 않는, 않는 무한 범위로 확률로 뭔가를 하려고 그걸 하, 인공지능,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어떤 제가 봤을 때 인공지능 단어를 빼야 돼. 그냥 빼버려야 돼. 그냥, 그냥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라고 봐야 돼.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 그러면은 되게 그치, 이건 당연히 되고 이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되게 상식에 근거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딱 붙어버리면은, 제가 옛날에 클럽하우스 활동할 때도 한 이 년 전, 삼 년 전 코로나 했을 때 그때도 제가 굉장히 많이 이야기 줬거든요. 사람들한테. 무슨 얘기 하냐면 다들 직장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거 아니더라도 직장은 계속 없어져요. 사회는 계속 발전되기 때문에 내가 도태가 되면 계속 replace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발전하는 거고, 저도 여러분들 선배, 선배인 저도, 여러분보다 지식이 많은 저도 하루에 여덟 시간씩 저녁에 주말에도 계속 코딩을 합니다. 공부하고 자기 발전을 하는 거야, 나도. 어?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그래서 인공지능이라는 부분들을 약간 그렇게 조금, 그러니까 이게 모르면 무서운데 알면, 알면 괜찮아. 예를 들면 또 다른 예로 제가 또 하나 들어드리면은, 어떤 도 닦는 노인이 앉은 장, 가부장을, 가부좌를 틀고 앉은 자리에서 삼십 센티미터를 벙 떴어. 그다음에 탁 앉았어. 여러분 이게 놀랍습니까? 아니면은 보잉 전보기 막 이백 명, 삼백 명을 태운 그 고철 덩어리가 비행기를 take off 해가지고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까지 열 몇 시간을 날아가는 게 더 놀랍습니까? 아마 전자일 거야. 왜? 전자는 잘 모르고 어떤 원리인지 몰라. 어떤 뭐 뒤에 트릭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후자는 과학이니까 다 설명되잖아. 아, 공기역학이 이렇게 에너지를 이렇게 태우고 제트 엔진이 이렇게 돼서 이건 이렇대. 초등학생들도 별로 안 놀라요. 어, 그거는 과학책 찾아보면 그런 거야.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야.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것저것 다 갖다 집어넣어가지고 아, 이거 인공지능이 있대. 아, 인공지능. 예? 근데 그거를 아는 사람들은 그냥 과연 이거 어떻게 왜? 왜 아니 굳이 이 문제까지 쓸 필요가 있어? 굳이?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 그치, 이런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모델링하는 게 좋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비디오 다 옛날에 만들어 놓고 다 반복이야. 제가 이런 얘기 했어요, 여러분들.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막 뭔가를 만들고 상상력을 발휘시키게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씨이오들, 마케터들, 그리고 또 뭐야 무슨 이렇게 한마디로 약 파는 사람들 있잖아. 약간 뭔가 이렇게, 이렇게 대세에 올라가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 있죠. 예, 씨이오들, 마케팅, 글 쓰는 편, 뭐 예를 들면 뭐, 뭐 이렇게 기자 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논조와 생각과 얀 르쿤 아니면 개발자들, 예? 앤드류 응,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세요. 특별히 한 요 몇 달 전에 그 얀 르쿤 그 교수님이 이제 어 지금 메타 그 라마 쪽 개발하신 분이죠. 그리고 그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되게 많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요즘 계속 기사 올라오는 것도 보게 되면 그런 illusion들을 좀 많이 깨부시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어 오픈 에이아이가 뭐 지피티 파이브가 나와서 뭐 제너럴 인텔리전스에 도달하고 뭘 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약간 회의적이다. 어쨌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방법들은 데이터 기반이고 뭐 그것들이 어떤 한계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과학자로서 이제 막 설명을 해주는 거지. 그게 된다 하더라도 철학적으로 만약에 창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도 창의력 뭐 이런 부분들 다시 좀 여러 가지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령 이런 거지. 로봇이 옛날에 그런 거 있었어요. 로봇 대회를 하고 있는데 로봇이 장애물을 뚫고 들어가서 사람을 구출해갖고 혹은 뭔가 버튼을 눌러야지 그게 competition에서 이기는 거야. 근데 어떤 로봇은 가다가 넘어졌어. 근데 사람들이 그 보고 있는 사람들이 오, 막 어떻게 막 이런단 말이야. 감정이입하는 거야. 그냥 거기서 로봇인데, 그냥 로봇인데. 근데 이게 로봇 공학적으로 바라봤을 경우에는 뭐 프로그램이 잘못됐거나 그런 이거 이, 이 사건을 평가하는 기준이 다르다는 거지. 가령. 음. 근데 또 다른 예로 하나 들게 되면 제가 오늘도 이제 그 만났던 그분한테 들었던 예인데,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인테리어를 인공지능한테 디자인을 시킬 거야. 그래서 내가 무슨 한국의 전통적인 가옥, 그 다음에 무슨 건물들, 파사드 이런 데이터를 줬어. 그쵸? 그걸 바탕으로 학습됐어. 결과가 나올 거야. 그럼 내가 그 결과를 봤어. 자, 결과물 대충 예측할 수 있잖아요. 내가 줬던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거기서 약간씩 뭔가 이렇게 뭐 하나 뜯어지고 붙이고 약간 스케일이 다르게 막 콜라주가 되던지 그런 형식들이니까, 그걸 학습하는 거니까 그런 형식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놀랍습니까? 놀라울 수는 있겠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창의력이라는 거를 넣었을 때 만약 여기서 과연 어떻게 창의력이 발휘가 된 거예요? 그냥 개구리 몸, 그 다음에 고양이 머리, 그렇죠? 원숭이 팔, 다리 이런 식으로 키치 효과로 이렇게 막 콜라주 돼 있는 이 자체가 창의적인 겁니까? 응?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그 수준에서 나오는 그 아웃풋들이 과연 정말 제너럴 인텔리전스를 성취한 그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그런 식의 창의력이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역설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우리보다도 더 문명이 발달된, 몇만 년 이상 발달된 저 먼 은하에 있는 초지능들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걔네들이 인테리어를 디자인을 해줘서 우리한테 줬어. 걔네들이 정의하고 있는 최고의 어떤 창의력을 발휘한 줬어. 우리가 다 봤을 때 그게 과연 감동이 있을까요? 우리 문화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고려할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인공지능을 쓸 때. 예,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시고 너무 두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를 좀 더 이제 말씀해 드리면은 또 이제 또 가장 큰 착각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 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옛날 computation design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A부터 Z까지 그냥 툭 하면 툭 나올 거라 생각해. 있겠죠. 있을 수 있겠지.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자동차를 구매하려고 했을 때 자동차를 딱 돈 주고 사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천만 원을 냈을 때 우리 자동차를 사갖고 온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그 과정에서 누구는 디자인하고 누구는 그 재료를 만들고 이렇게도 실험해보고 저렇게도 실험해보고, 그렇죠? 막 이렇게 뭔가 mass production 했을 때도 문제도 잡아보고 엔진을 올려보고 진동도 잡아보고 막 이런 모든 과정들이 다 그 안에 숨어 있는 거거든요. 숨어서 우리는 그걸 차를 샀을 때 그냥 그 결과물만 딱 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 현대기아차 가면 거기서 자동차 우리 살 수 있지, 거기서 다 만들어 주겠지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 뒷단에는 굉장히 많은 레이어들이 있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어쨌든 인공지능과 상관없이 인간들이 하는 무슨 어떤 일들과 프로세스들, 세상 사는 이야기들이 밖에 다 존재한다는 거지. 이것들을 함에 있어서 우리는 컴퓨터를 활용을 하고 computation을 활용하고 데이터를 활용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면은 A부터 Z까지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요소 기술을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죠. 내가 친구를 만나러 갈 때 저는 자동차를 탑니다. 지하철을 탑니다. 그럼 그 기술을 나는 그때 내가 활용해서 가는 거야. 그렇잖아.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존에 원래 있었던 프로세스들이 하나 둘씩 자동화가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동화 중에서도 좀 단순하고 크리티컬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둘씩 replace가 되겠죠. 그리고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왜 이런 얘기 있잖아. 인공지능을 어, 앞으로 활용하는 사람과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단순하게 뭐 인공지능 우리를 망친다 이게 아니라 그런 관점을 봤을 경우에도 이걸 활용한다 했을 때도 누구는 컴퓨터 가지고 게임만 하고 이메일만 하는데 누구는 컴퓨터 갖고 비디오도 만들고 저 세상을 바꾸는 업적을 만들어내는 사람도 있잖아요. 똑같은 컴퓨터인데. 그렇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공지능이나 이런 요소 요소로 A부터 Z까지 한 번에 관통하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으로 어떤 그 이제 전체 생태계들을 조금 조금씩 영 점 일 퍼센트씩 계속 improve 해 나가는 그거에서 내가 얼마큼 베네핏을 보고 나의 능력들을 투영해가지고 내 몸값을 높일 수 있냐에 대한 question이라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질문을 했대, 씨이오들한테. 인공지능으로 해서 과연 여러분들 이게 얼마큼 profit에 영향을 미쳤냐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설문을 했나 봐. 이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인공지능으로 해서 이렇게 뭔가 딱 이렇게 아웃풋이 나와서 그걸로 좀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까? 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지금 미국 주식도 계속 우상향을 했잖아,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우상향을 했는데 이게 뭐 버블이 꺼질 거다. 옛날 이천 년대 닷컴 버블처럼 에이아이로 해가지고 뭔가 아웃풋을 만들어내야 된다. 예를 들면 뭐 어떤 프로덕트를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돈을 얼마를 벌고 이런 실적들이 찍혀야지 증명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이거 되게 어, 바보 같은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 질문은 뭐랑 똑같으냐면 디자인하시는, 건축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와서 computation design으로 만들어진 건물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자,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우리가 어, 자, 일단 computation design으로 만들어 놓은 건물이라, 건물이 있냐라고 거 물어보는 것 자체가 일단 넌센스인 거는 엔제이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은 아셔야 돼요. 내가 이거 계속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다시 얘기했지만 요소 기술로 들어간 기존의 기술들을 증강시키는 거야, 다들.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기존에 A 아니면 B였단 말이야. if, else, then 구문으로 프로그래밍을 짰는데 그게 아니라 확률 분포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좀 더 다양한 문제들을 설명할 수 있는 효과적으로 비교적 traditional한 방법보다 이 방법이 성능이 좋아지고 딥, 그러니까 그 사실 딥러닝 같은 경우도 어 아주 옛날부터 있었어요. 옛날이라고 해서 천구백사십 년도 그 한번 그 AI history를 공부해 보시면은 AI winter라는 게 있는데 그때도 그런 기술들이 고안됐었지만 퍼포먼스 때문에 안 된 거였고, 근데 엔비디아에서 이천십일 년도인가 그때 그 스탠포드의 어, 앤드류 교수님이랑 구글이랑 엔비디아랑 해가지고 개 고양이 사진 이렇게 분리하면서 그때부터 어 parallel processing 이렇게 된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건데, 사실 빅데이터가 그 전에 이제 붐이 있었고요. 일단은 이제 어 속도가 빨라져서 뭔가를 빨리 계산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어 이거 기존 문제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더 설명이 잘 되네 라고 해가지고 그때 그 ImageNet competition이 있었어요. 이천십이 년도 ImageNet인가 AlexNet으로 해가지고 그때 이제 토론토의 그 교수님 이름이 성함이 뭐지? 어, 토론토 교수님 되게 그 에이아이에 유명한 그 교수님 계시잖아요. 아, 제프리 힌튼 그 교수님 팀에서 거기 연구실이 되게 많은 일들을 했죠. 그러니까 얀 르쿤도 거기 postdoc으로 가 계셨었고, 그 다음에 아, 그 챗지피티 만든 그 과학자들도 그렇고 거기 출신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하는데, 이제 거기 출신 분들이 어, ImageNet에서 기존에는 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영 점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가던 와 대박이다 이랬는데 그걸 한 번에 십 퍼센트 이상 팍 뛰어넘는 거예요. AlexNet이. 그게 딥러닝으로 해가지고 그 방식으로 했다 해서 모두 그때 이후부터 모든 페이퍼들은 다 어, 야 이거 되네? 다 그쪽으로 간 거란 말이야. 그때부터 새로 나온 새롭게 현상을 기술하고 프로그래밍을 짜는 기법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그걸 그냥 artificial intelligence로 그냥 부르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이름이 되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면 Retina 디스플레이 애플 처음 나왔을 때도 그냥 어 해상도 높습니다 이거보다도 Retina 디스플레이 인간의 망막을 어, 그 해상도를 능가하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마케팅을 한 거란 말이죠. 물론 이제 반대 입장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약간 이쪽으로 무게중심을 둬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해를 좀 잡지 말라고. 그런 요소 요소 기술로 들어가서 기존에 원래 있던 파이프라인들을 개선하는 거야. 그게 개선됨으로써 엄청난 비용 절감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기존에 만들어야 된다면 몇 명의 엔지니어를 갈아 넣어서 만들어내고 그거에 대한 유지 보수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되게 어려웠는데 어, 에이아이로 물론 좀 더 이상하게 아웃풋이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건 이제 서비스가 처리가 되겠지만 결국에는 기존 것들을 좀 더 높은 확률로 좀 더 효과적으로 설명이 된단 말이야. 큰 비용 절감이에요, 그게 바로. 그래서 이게 모든 요소 기술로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마치 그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수학, 수학. 여러분들이 수학을 난 수포자야, 수학 없는 세상에 살고 싶어 라고 얘기하지만 우린 수학 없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 지금 이 뭐야 데이터를 인터넷으로 보내고 받고 하는 거 다 수체계를 하고 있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를 때도 다 embedded 프로그래밍이 들어가서 돌아가는 거죠. 버스를 타고 카드를 찍을 때도 다 수학 기반으로 다 돌아간다고. 그렇잖아요. 거기 안에 것들이 이제 좀 더 효과적으로 에이아이라든지 그런 data driven으로 계속 뭔가 injecting 되면서 좀 더 프로그램들이 개선되고 좋아지는 거야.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시게 되면 어, 조금 더 지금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사 년의 변화를 모르겠어요. 십 년, 이십 년 뒤는 모르겠어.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하지만 적어도 지금의 변화를 이 포착하고 이해하고 어, 나의 어떤 그 경쟁력을 쌓기 위해서 소화시키는 데는 일단 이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저는 일하면서 느낀 건 기후변화에 더 적합한 디자인을 하려면 에이아이가 더 필요하다고 느껴요. 계산 산출이나 복잡한 디자인이거든요. 네, 인간은 그 결과값을 좀 더 확인하고 결론을 내린 영역에 맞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거는 AI 없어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거를 자꾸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data driven으로 뭔가를 내가 더 thorough하게 한다는 거야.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에이아이를 빼도 설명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라는 방법론이 들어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폭들을 좀 더 더 넓혀주고 해상도를 높여주는 거지. 과거에 과거에 망치 갖고 했다는 걸 지금은 이제 막 레이저, 나노 단위로 뭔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에이아이란 단어를 마법 단어로 쓰지 마세요. 그냥 갖다 놓고 이걸로 모든 걸 다 끝낼 것 같다는 생각. 오히려 지금 기후 변화를 더 적합한 디자인을 하려고 한다. 제가 좀 너무 크리티컬하게 얘기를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선배들 입장에서 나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입장에서 좀 보게 되면 어떤 기후변화에 어떤 팩터가 있고 이것들이 계산하려면 어떤 식으로 뭔가를 하게 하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걸 데이터를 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라고 하지 말고 데이터 프로세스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뭐 군집을 시킬 거냐, 아니면 regression을 그릴 거냐, 아니면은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확률론적으로 모델링을 할 거냐라는 그런 뭐 흔히들 얘기하는 뭐 그런 거 있죠. supervised, unsupervised도 있고, 그 다음에 아, 뭐 clustering도 있고요, regression도 있고, 그 다음에 segmentation 하는 것들도 있고, 그 classification 하는 다 달라요. 데이터마다 다 달라. 이걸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결과값을 이렇게 맞춰갈 것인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마치 그냥 에이아이면 끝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이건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맞을 수, 맞을 것 같아.
국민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정부가 노력해서 기후변화를 막읍시다. 끝. 이거랑 뭔 사, 뭐가 다르냐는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에이아이를 공부해가지고 하면 그런 얘기 안 하는데 그걸 좀 편승하려고 했을 경우에 그냥 이런 식으로 갖다 많이 붙여 쓰는 걸 내가 많이 보게 되죠. 음.